감사합니다.
오, 맛있겠다.
어.
곰슈슈. 여기가 또 그렇게 핫한 카페라고 하더라고요.
어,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우와.
우와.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따뜻한 라떼랑 짬뽕 샌드위치 시켰어요. 굉장히 밀어 지금. 여기가 굉장히 지금 핫한 카페인데 제가 이고초려 만에 성공을 했어요. 저번에 왔는데 차가 너무 많아가지고 아무튼 오늘 두 번째 왔는데 오늘은 성공. 일단 한 잔 마시고. 좋네. 이거 산미 있는 거 없는 거 고르라고 원두 해가지고 이런 거 좋아. 저는 산미 없는 걸로 골랐습니다. 좋아 좋아. 요거는 잠봉베르라고 되게 먹어보고 싶던 건데 여기는 짬뽕 샌드위치라고 그래가지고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한번 사봤어요. 짬뽕 샌드위치, 버터랑 햄이 들어있는 거, 앙버터는 팥하고 버터가 들어있는 거. 아무튼 버터 1위 축하드립니다. <laughs> 프랑스가 느껴지는 아닌가?
잘 먹겠네. 이게 또 공금으로 안 하고 이런 좋은 데는 또 사비로 하는 그런 시스템.
아, 네네. 사비. 그렇지. <laughs>
아주 좋네.
내 사비는 도대체 끝은 어디인가? <laughs> 어디서 자꾸 사비가 튀어나오는가?
그러니까 공짜돈 돈이 왜 이렇게 많아? 아,
엄청
버터 맛이 확,
그리고 특징이 있다. 바게트빵.
음, 음.
바게트 안에 버터와 햄에 그게 잠봉베르라는 거래. 제가 지금 거제에 있으면서 먹는 것들은 공금으로 하는데 이제 막 카페 같은 거는 이제 제 사비로 하고 있는데 제가 카페를 너무 좋아해요. 근데 오빠는 카페를 별로 안 좋아한단 말이죠. 그러면은 이거는 내가 내 돈을 내서라도 그 카페는 꼭 가야겠다 싶은 데는 제 사비를 들여서라도 이렇게 오고 있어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 사비가 아깝지 않은, 돈이 아깝지 않은. 특히나 거제도에는 바다 앞에 있는 카페가 너무 많으니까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
응.
카페가 진짜 싫어.
<laughs> 왜?
왠지 알아? 좋아지면 공금을 써야 돼.
뭐야? <laughs> 일부러 안 좋은 척 오면은 또 오면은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니야. 카페는 내 취향하고 안 맞는 것 같아.
아휴 진짜.
맛있다.
방금 이 얘기는 자네 무덤을 판 것 같은데 괜찮겠나?
딱딱해.
겉에는 딱딱한데 바로 아래는 말랑말랑해요. 이 겹겹이 쌓인 햄. 예, 잠깐.
<laughs>
조금 화나는 것 같아요. 왜 이렇게 많은 거야?
뭐라?
거제도 예쁜 카페?
아,
아니, 돈이 통장이 되고 있어요. 여기 이렇게 바로 앞에 바다가 있어요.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 여기 놀이기구가 하나 있더라고요. <laughs> 무료예요, 무료. 카페를 이용하면 탈 수 있는 요것인데 저희 한 번만 찍어주시면 안 될까요?
아이.
네. 탑승하세요. 자, 출발합니다. 진짜 뒤로 넘어가는 줄 알았어. 진짜 재밌어.
이거 이거 해봐.
진짜 재밌어. 진짜 재밌어. 아, 진짜 재밌어. 오빠 타봐. 진짜 재밌어. 아, 되게 재밌네. 그만 타. 타 이제. 타. 너무너무 재밌어요.
본전 뽑았다.
그니까 놀이동산, 놀이동산.
<laughs>
안녕하세요. 먹고 가도 되죠? 아, 그렇군. 자리 있었군.
그렇다. 아이고, 또 까보네.
요거지? 요거. 아, 여기는 그 순대리아라는 데인데 여기 추천받고 왔는데 너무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순대 볶음인데 거기 우동을 곁들인. 기대가 됩니다.
이거다.
아, 이거군. 순우볶. 아, 바로 그 1,500원. 김밥 타면 오, 꽉 찼어. 촉촉해. 촉촉해요. 아, 일단 가성비 너무 좋아. 1,500원.
감사합니다.
오, 맛있겠다.
어.
순우복이 나왔어요. 순대 볶음 우동. 아니다. 순대 우동 볶음. 우동 먼저. 매콤한 향이 확 올라와요. 깻잎 향도 나면서 맛있다. 달달하고. 이제 순대. 아. 맛있어.
와, 우동 들어간 건 처음 본다.
그니까. 떡도 맛있다.
뭔가.
양념 괜찮아.
떡볶이 같은데?
내장, 내장, 내장.
아우.
염통, 염통.
아, 내장 안 먹어. 내장 안 먹어.
나 먹어, 나 먹어. 아, 보니까 옆 테이블은 다 그냥 순대를 드시는데 그 순대랑 양파랑 고추가 같이 나와요. 그것도 맛있겠다.
맛있네.
떡과 순대 같이.
진짜 신기하다. 이렇게 생긴 거 처음 보고.
맞아.
아, 허락합니다. 이거는 그 인증 받아야지 빠뜨릴 수 있어.
그지? 괜찮나? 깻잎 향이 좋아.
방금 나
그 생각 하고 있었다고? 오케이, 오케이. 말하지 마.
내가
알겠다고? <laughs>
마치 보물찾기 하듯 굉장하고.
그지? 그 광어 마냥 바닥에 간이랑 이런 게 깔려 있더라고.
<laughs>
깜짝 놀랐네. 염통 못 먹고 갈 뻔했어. 좋은 싸움이었다.
뭘 또 싸워.
아, GG.
<laughs>
안녕히 계세요.
예? 맛있다.
그래도 이거 먹고 가서 너무 좋다.
어, 어. <laughs> 여기 일렬로 가자.
<laughs> 못 먹고 갈 뻔했네. 죄송합니다.
굳이.
죄송합니다. 1일 2카페. 이거는 해수염 커피라고 소금 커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유명한 것 같아서 시켜봤고, 이거는 얼그레이 타르트예요. 이거 굉장히 궁금해.
아, 1일 2카페.
그치?
그 뭐 개인 그거면은 뭐 1일 8카페도 가능.
<laughs> 알았어. 이거 너무 궁금해.
아,
오묘해. 먹어봐. 아니, 맛만 봐봐.
맛만 봐봐.
오. 쭉 밑에 거까지 한 번에.
아,
위에만 <laughs> 먹은 것 같은데?
아니야.
이게 위에 소금이 이렇게 살짝 뿌려져 있고, 이건 이제 비엔나 커피처럼 크림에다가 그 커피 같은데 짠맛이 살짝 나니까 단맛이 더 강하게 느껴지는 그런 거, 그거 뭔지 알죠?
큰일 났다. 이제 잠 못 자서 이제 날을 지새고 내일 스케줄을 그 변동사항이 생기는 그런
그렇지 않아. 아니, 사실 그 순대볶음 먹고 너무 배불러가지고 소화시켜야지 했는데, 요거 보는데 또 못 참아가지고. 맛있어. 좀, 나 배 안 불렀나 봐. 너무 맛있는데?
가짜 배부름도 있어.
<laughs> 보통 가짜 배고픔인데.
<laughs>
이거 맛있어요.
이제 거제 한 달 살이도 거의 마지막이 되어가고 있어요. 너무너무 아쉬워요. 뭔가 이제 마지막이 돼서 시간이 없으니까 이제야 이제 여행자 마인드처럼 막 빨리 막 하루에 막 그 여러 가지를 다 쳐내야 될 것 같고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초반에는 아 이제 한 달이나 있으니까 시간이 많다 그래서 뭐 하루에 한 군데도 가봐도 되고 안 가도 되고 막 이런 마인드였다면은 지금은 막 하루에 네다섯 개는 가야 될 것 같고 가면은 이제 집에 가면 후회할 것 같고 막 이런 생각에 그런 마음이 막 급해지고 있어요. 다 끝나가는데 느낌 조금 짤막하게나마 <laughs> 아쉬운지 아닌지 집에 빨리 가고 싶은지 뭐 어쩐지.
네, 아니, 나 집에 가긴 싫어.
아, 가기 싫어?
어, 그냥 나는, 나 뭐 아무데나 내던져도 <laughs> 잘 사는 애라서, 어, 그냥 좋아.
응. 그렇긴 하지. 응. 그래서 근데 집에 가기는 가야 될 것 같고 그래도 집에 가기는 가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우리 집 새끼가 아니 저희 집을 우리 집을 마음으로 놨다 그래서 집 새끼라고 하는데 <laughs> 아무튼 우리 집이 지금 한 달 동안 또 방치가 되어 있었으니까 이제 거기 또 돌봐야 될 것 같아서 일단 올라가긴 해야 되는데 아무튼 너무너무 아쉬워요. 오늘은 해산물 파티. 문어도 먹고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요. 저 진짜 이거 올 때마다 탐났던 건데 오늘 먹을 거예요. 저거 타르트 사고 싶은데요. 청포도 타르트요.
네, 호텔 포인트 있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가자.
설마 이걸 해산물하고 같이 먹으려고 산 건 아니지?
뭐 어때? 내가 그냥 먹고 싶은 대로 먹는 거지. 조합 따위는 없다. 그냥 먹고 싶은 대로 막 먹어네. 아무렇게나. 왠지 해산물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저 이것도 맛있어요. 그리고 내 사랑 블랑 오픈. 맛있겠다. 제가 얘를 데려오면서 엄청 거의 끌어안고 왔어요. 언덕에 쓰러지지 않도록.
결국엔 떨어뜨렸네.
이거. 여기 빵도 초록 색깔이에요. 이 청포도랑 맞춰가지고. 아, 여기 진짜 정말 롯데마트 갈 때마다 제가 먹을까 말까 먹을까 말까. 근데 자꾸 청포도가 떨어져요.
진짜 먹고 싶었던 거야?
맞아.
<laughs> 맞아.
아! 사진, 사진. 대충 한 장 찍어놓고.
그거 왜 찍는 거야?
인증, 인증. 한 입 갑니다. 요렇게. 냠냠.
빵에서 메론 맛이 나요.
메론이야 이게?
아니, 이건 청포도인데 빵이 신기하다.
아,
달달 촉촉하네요. 맛있어. 색깔이 너무 예뻐요. 밑에 타르트지도 괜찮고. 엄청
이거 먼저 먹으면 입맛 떨어지지 않아? 달아서?
나는 더 돋궈지더라고.
아유, 그래서 맨날.
선디오식 뭐야, 선디오식? 아, 나도 왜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나도 옛날에 안 그랬던 것 같은데 말이지. 아.
와,
오? 오. <laughs> 아니.
맛이 없나 보다. 오, 끝이야.
<laughs> 오. <laughs>
아니 이거.
맛있다. 역시 기름장인가. 아, 맛있다. 맛있지?
이거 더 맛있는 것 같아.
그래.
싼 게 더 맛있어.
오, 2,000 얼마인데. 대박.
어, 얘도 싸고 얘도 싸고.
뭐야. 이번에는 초장.
어? 턱 소리 난 거 아니야?
<laughs> 턱 빠졌어.
뻑 소리 났는데.
맛있어. 3, 2, 1, 오픈!
아, 와,
냄새 좋아, 냄새 좋아. 새우에 김이 모락모락 아주 잘 익었어요.
탱글탱글.
오, 12분의 기적. 조심해. 잠깐만. 뚜껑, 뚜껑. 준비하고 간다. 굉장하군. 언제나 튀김 요리는 방패가 생명이지. 제가 어저께 굉장한 거를 득템했어요. 이거 메러디스 빅토리라는 빵집에 있는데 여기 거제에서 막 빵지순례 할 때 꼭 가봐야 된다는 빵집이더라고요. 가보고 싶었는데 못 가다가 아니 하나로마트 갔는데 글쎄 얘가 거기 입점해 있고 거기서 반값 행사를 하는 거예요. 거래가지고 이렇게 사왔어요. 아, 신난다. 이거는 럭키박스처럼 마지막에 이제 마감 세일로 랜덤으로 들어있었던 건데 빵은 이렇게 들어있었어요. 근데 얘하고 얘는 너무 참을 수 없어서 이미 한 입씩 먹은 상태예요. 제가 그래도 이거 럭키박스 이거를, 아, 럭키박스가 아니라 아무튼 이거를 구매한 게 거기서 유명한 빵이 두 가지는 들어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샀는데 얘가 그 인절미 빵 이거 유명하다 그랬어요. 어제 먹으면서도 감동했지만 맛있어요. 인절미 가루가 아주 낭낭하고 크림도 맛있고 빵패가 쫄깃해요. 이제 단짠을 맞춰야 되니까 소세지 빵. 요게 또 문어 모양 소세지 빵인데 이렇게 길쭉해요.
여기는 요 밑에 소세지 모양이 문어 모양처럼 생겼더라고요. 맛있어. 이것도 아주 맛있어. 이거는 이제 그 다음으로 궁금했던 파리바게뜨에서 본 것 같은 그런 비주얼의 빵이에요. 오, 오, 빵이 아주 보들보들 촉촉해 보여요. 윤기 잘잘. 맛있다. 아, 여기 거제에서 빵모닝을 하다니 너무 좋다. 빵먹이 최고지.
번호 확인해드리겠습니다. 주문하신 메뉴 나왔고요.
네, 감사합니다.
다 앞쪽에 있는 게 아이스티인데 붉은 빨대 이용하시면 됩니다.
아, 감사합니다.
허리 꺾이겠어.
<laughs> 아, 원하는 샷이 안 나와. 어떻게 자리 옮겨야 안 돼, 안 돼. 그건 진상 고객이야. 여기까지 하겠네. 이게 라즈베리 모히또고 여기는 그 무슨 여기 아이스티예요. 스페셜 아이스티.
내가 특별히 이렇게 붙어줬어. 모자이크 편하라고.
고마워. 오, 맛있다. 근데 이거 왜 두꺼운 빨대로 먹으라고 했는지 모르겠어. 뭐가 나오는 게 아닌데. 젤리 같은 게 있는 건 같았는데 아니네.
막 나와.
나다.
어.
오, 그냥. 아우.
아, 촌스럽게 왜 그래.
아우.
촌스럽게.
아우.
<laughs> 네.
되게 시네.
나 참고 있었잖아.
아, 얘들아. 너무 여기 늘어져 있는 거 아니야? 오늘은 바람이 엄청 불어요. 그리고 해가 근데 쨍쨍해요. 그러니까 해는 뜨거운데 바람은 시원한 막 그런 날씨. 아주 변화무쌍해요.
좋단 얘기야? 싫단 얘기야?
좋단 얘기지.
좋단 얘기야?
응, 그럼. 아, 그리고 저 지금, 자꾸 거제도에서 이게 한 달 살기를 하면서 무슨 도장 깨기 하듯이 자꾸 카페를 가고 있는데 어느 순간 현타가 오는 거예요. 내가 왜 이렇게 카페에 지금 집착하고 있나. 근데 생각해보니까 집에 있어서 뭐하나 또 싶고 이 한 달밖에 없는 그런 금쪽 같은 시간에 그래서 돈이 조금 들더라도 왠지 이렇게 즐겨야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바다도 많이 갔고 뭐 많이 갔는데 카페도 많이 가고 있는 것 같아요. 후회 없음! <laughs> 갑자기 음슴체.
음슴체.
<laughs> 이거는 유자차고 이거는 유자 피나콜라다예요. 저 여기 진짜 와보고 싶었던 카페인데 이제 거제 한 달 살기 마지막이 돼서야 와봤어요. 너무 어쨌든 여기 들렸다 갈 수 있어서 너무 좋고, 네, 여기 좋은 것 같아요. 되게 제주스럽고.
결국엔 제주도 가고 싶어 하네.
아, 열망이 있긴 하네. <laughs> 지금 보니까, 한 달 살아보니까 지금에서 알겠다.
아,
아, 근데 그래도 나 거제도 좋아. 수습하는 게 아니라.
아, 네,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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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왜 이렇게 누가 뜨거운 걸 시켜서 더워 죽겠네.
<laughs> 여기 바로 앞에는 되게 고즈넉한 바다라서 너무 좋아요.
뭔가 이렇게 작고 귀여운 게 좋아.
아, 맞아. 아기자기한 거.
크고 작은 것도 좋아.
크고 작은 거?
아니, 크고, 아니, <laughs> 아니, 아니.
크고 작은 거 뭐지? <laughs> 걸렸다, 연어. <laughs>
큰데 커여운 거. 큰데 귀여운 거.
아, 큰데 귀여운 거?
그것도 좋아.
아, 많이 더우시겠어.
아, 더워. 아유.
아, 나도 살짝, 살짝 고민했어.
<laughs> 왜 이걸 시켰지?
따뜻한 거 시킬까. 근데 갑자기 앉으니까 해가 나와서. 저 갑자기 또 짬뽕이 땡겨가지고 예전에 추천받았던 곳 중에 한 곳에 와봤어요. 그곳은 바로 여기입니다. 입장.
아유, 또 신났네.
저기 할까? 안녕하세요. 저 청춘 짬뽕 하나랑 탕수육 소자 하나 할게요. 아, 탕수육, 사천 탕수육도 있다. 사천이 매운 거예요?
살짝 매콤하게 볶아져 나와요.
아, 어떡하지? 어떤 거 먹고 싶어?
난 권한이 없네.
아, 빨리.
아무거나.
뭐가 더 맛있어요? 죄송해요.
둘 다 맛있어요.
아, 둘 다 맛있어요?
사천 할게요.
그럼 사천 탕수육 소자로 할게요.
사천.
그거 바꾸시겠어요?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또 갈팡질팡 너무 또 막 그 우유부단함 때문에 이 탕수육을 고르긴 골랐는데 그 밑에 사천 탕수육을 못 보고 고른 거라서 사천 탕수육도 갑자기 맛있어 보이는 거죠. 그래가지고 잠시 조금 그랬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굉장히 지금 옆 테이블에 짬뽕 그릇을 보고 내가 깜짝 놀랐다고.
왜?
몰라. 맛있어 보여.
어? 어, 어.
왜긴 왜겠어.
<laughs>
오, 맛있을 것 같아요. 완전 맛있을 것 같아요. 엄청 커요. 뒤적뒤적. <laughs> 면도 맛있을 것 같아.
지저귀지 말라고.
응, 응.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이거 사천 탕수육도 나왔어요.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약간 깐풍기스러우면서 말이죠.
근데 거제도 와서 중국집을 두 번 갔다는 거는 진짜 중국집을 좋아한다는 <laughs> 얘기야.
아니, 그것도 그건데 해물이 좋아하잖아.
아, 어,
해물. 면을 먹으러 온 거는 아니고 국물에 너무 맛있다 여기.
어, 뜨거워. 맛있어?
아, 맛있지?
음, 음,
아니, 면이 되게 쫄깃해가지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음. 맛있어.
맛있지, 맛있지?
음,
고기도 있어.
맛있다.
맛있다.
음.
맛있지?
불맛. 그것도 맛있어?
맛있어. 아니, 이것도 이건데 이것도 진짜 대박이에요. 이거 사천탕수육으로 시킨 거 진짜 잘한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
맛있다.
아, 이 양반 탕수육도 진짜 싫어하거든요. 근데 맛있다고 할 정도면은.
나 탕수육 안 같아. 솔직히 짬뽕이 같아서 맛있는 거야.
응, 응. 그니까. 요리 같다. 아, 원래 탕수육은 요리지. <laughs> 그런 느낌이 아니야, 나.
근데 나 안 싫어하는 거에 맨날 다 말해.
아니, 그 정도로 맛있다고. 오빠가 좋아할 정도로.
아.
삐졌어? <laughs>
<laughs> 내 인생에 삐지는 건 없어. 왠지 알아?
왜? 응.
중학교 때 되게 착한 애가 있었어.
응. 응.
근데 걔 이름이 어무진이야.
응.
근데 걔가 하루는 이러는 거야.
응.
애들이 막 너무 착하니까 걔만 다 시켜먹는 거야. 그러다가 갑자기 빡 돌아가지고 나도 이제 안 착할래 실제로 이러면서 되게 삐뚤어진 애가 있어.
응. 응. 응.
그 뒤로 나는 이런 삐지는 그런 거 할 때마다 어무진 어무진 머릿속에 어무진 이렇게.
아, 어무진 같은 인간이 되지 말자.
아니 걔 착한 애야.
<laughs> 아, 맞다, 맞다, 맞다.
왜 그래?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 일어나지 말자 해서 계속 그럴 때마다 어무진 어무진 이래.
미안해. 아, 아, 어.
신기하지?
아, 또 집중 못했어, 먹느라고.
음, 음.
면에다가 이거 뭐지? 오징어인가? 탁 올려가지고 국물 살짝 해가지고. 쫄깃함이 아주 그냥 미쳤다. 저 진짜 배가 안 고팠거든요. 입맛이 없었는데, 갑자기 짬뽕? 짬뽕? 맛있겠다. 이래서 그 추천받았던 한 두 군데가 있었는데 그 중에 이리 왔어요. 잘한 것 같아요.
어, 나 몰랐는데 이거 찍어 먹고 있었어.
맞아.
혼자 비비를 <laughs> 알려줘야지 이런 거.
<laughs> 너무 맛있어가지고 면 추가했어요. 이거는 추가해야 돼요.
그 면을 원래 잘 못 먹는데 호록 다 이거 신기하다.
그러니까
잘 못 먹는 게 아니라 그 맛있으면 다 먹는 거지.
나는
돈이 없어.
나한테 맞는 면이 있는 거야.
<laughs> 미안해, 자꾸 <laughs> 말 못하게.
자꾸 안티 같아.
나가?
응.
아니야, 나는 우리 한 팀이야.
입에 자꾸 닦아.
부부는 한 팀이야.
부부는 더 남처럼 담백하게 가자고.
그치? <laughs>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면 추가요. 반은 여기.
어, 와, 여기에 불줄이야.
이야, 이 양념이 아깝더라고. <laughs> 그래.
이거 먹어보자. <laughs> 진짜 궁금하다.
나도.
음,
먹어야 돼, 말아야 돼, 이거. 에이! <laughs>
맛있어. 괜찮아. 먹어, 먹어. 너무,
볶음. 와.
아, 조합 좋았다. 끊으면 안 돼. 진정한 미식가는 끊는 게 아니야. 끊어, 끊어. <laughs> 꼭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안녕히 계세요. 너무 맛있었어요. 너무. 아니, 여봐, 여봐.
어,
분명히 우리 배 안 고프다고, 입맛 없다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밥도 먹고 와서 시원하네.
그러니까 희한하네. 아무튼 그랬습니다. 재미난 경험이었어요. <laughs> 아, 제가 제 배를 이제 믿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와, 밥 먹고 나왔더니 하늘이 엄청나요. 조심조심.
조심. 진짜.
이제 거제도 한달살기가 끝났습니다. 안녕. 잘 있어.